광주 광산구가 지역금융기관과 소상공인을 위한 희망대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대상은 광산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로 1인당 금리 4.5%에 2천만 원 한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출 신청은 광주은행과 서광주, 한마을 새마을금고, 우산신협 등 4곳에서 접수가 가능하며 최초 1년간의 대출 이자는 광산구가 전액 보전합니다. 화순군이 기름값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농기계 면세유 인상액의 일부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지난달까지 지역 농협에서 면세유류 카드를 발급받은 농민이며 지난 3월부터 넉 달간 사용한 휘발유와 경유에 대해 리터당 183원을 지원합니다. 화순군은 기름값 상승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며 하반기에도 농기계 면세유 인상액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가 오늘부터 이틀간 영화관을 대상으로 특별 소방조사를 진행합니다. 광주소방본부는 광주에 있는 영화관 17곳을 대상으로 소방시설 작동 상태를 확인하고 피난계단과 통로에 장애물이 있는지 등을 확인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영화관 직원을 대상으로 비상상황별 행동요령과 소화기 사용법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여름 휴가철 혈액 수급이 어려워질 것으로 대비해 적십자가 헌혈 장려 행사를 추진합니다. 대한적십자사는 1년 가운데 가장 더운 날 중 하나인 내일 중복에 장마와 더위에 지친 헌혈자에게 아이스크림 교환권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행사 대상은 중복인 내일 대한적십자사 헌혈의 집과 헌혈버스 헌혈 참여자 모두에게 지급되며 다음 달 중에 모바일로 개별 발송됩니다.